포켓몬이 일본이었어?
포켓몬 뭐?
포켓몬이 일본이었어?
포켓몬 일본 거잖아.
사쿠라마치 버스터미널.
저거 아이스크림 뭐 약간 그런 건가 봐.
얘네는 파르페를 되게 좋아한대.
야키타케. 여기 파니니 팔고.
우와.
이거 슈림프다.
파, 파르페.
추러스다, 추러스. 되게. 추러스.
어.
야, 이런 거. 이런.
여기가 선로드.
아, 여기구나.
신사이가이.
아. 영어, 영어 잘하시네.
세면대가 여기에 있네.
어. 일본은 완전 다 똑같아. 어.
안에, 야, 사람 엄청. 어.
어, 한국어 버전 없나?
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あ、韓国語メニューありませんか?
어.
英語メニューでもいいです。
어, 어.
뭐래?
영어, 영어로 준대. 어, 어, 어.
아, 한국어 버전 없어? 비벼.
가 되고 있네.
어, 이거 완전히 다 갈. 여기가 우리나라에 있었대.
그래?
거의 다 없어졌대. 그리고 나 모스버거도 먹어야 돼.
진짜? 모스버거를 왜 일본 올 때마다 먹냐?
당연히 올 때마다 먹어야지. 한국에 없어졌는데.
여기다, 타이토 스테이션.
어, 여기? 저희가 알아본?
어, 어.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규빈아, 여기 들어가 보자. 김규빈. 어, 이 층도 있어?
어.
이게 뭐야?
이게 뭐 그 엄청나진 않다?
여기는 인형 뽑기가 있는 것 같고 이 층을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
이 층 가볼까? 근데 얘
여기 한 바퀴 보고. 여섯 시 이후니까 여섯 시 안 됐잖아.
되지 않았나? 안 됐나?
근데 부모님이랑 같이 하면 되지 괜찮지 않나?
어.
응. 음.
와, 컵라면 뽑아? 굳이? <laughs> 사먹지.
이게 더 싸겠지. 천 원이잖아.
아니, 몇 번 해야 되잖아.
아, 그러니까 한 번에 뽑는다는 조건으로.
그렇지, 사람들이 거기
아, 이 타이토 스테이션은 작구나.
맞네. 이게 뭐야.
어. 자기가 이런 거 한번 도전해가지고 뽑아도 문제야.
그러니까 어디다 뽑아. 여기 말도 많다. 말고기라서?
아니, 못 들어가.
오, 아, 못 들어가?
못 들고 간다고.
그러니까. 야, 우리 이 층으로 가보자.
여기 어떻게, 어, 좁아.
어.
나만 잘 따라와.
알았어. 어, 여기도 재밌겠네.
어?
어, 아까
백 엔? 잠깐만.
이백?
어.
이천 원? 한 판에 이천 원?
백 엔, 이백 엔, 오백 엔. 아니, 이거, 이게 순, 저거 같아. 횟수 같아. 근데 이거 봐.
아.
동키콩이랑. 이거 퀄리티 나쁘지 않다.
우와. 그러니까. 근데 그때 아재가 말했지? 그냥 살 수 있으면 사라고.
어, 맞아, 맞아. <laughs>
그럼 삼 층으로 가자.
그래.
저 끝에도 한번 보자.
어.
끝에 뭐 있어?
히히 캐릭터.
캐릭터 있어.
여기.
아, 완전. 뒤에는 뭐야? 또?
아빠, 얘 제일 살던 손.
맞지?
와, 이거 괜찮다.
와.
어, 괜찮다. 크다, 야.
왜 어떻게 잡아 얘를 판?
야.
못 잡아?
이천 원이래.
한번 해봐.
한 판만 해봐 그럼.
어, 한 번만.
네, 자, 줘봐. 내가 넣을게. 그러면 이게 얼마라고?
어.
이거 한 손으로 해.
이거 나 요즘에 진짜 잘, 잘 봤어. 주술회전에 나오는 캐릭터거든. 아, 이름 뭐더라? 어, 나 얘도 좋아해. 고조 사토루.
누군데?
고조 사토루.
주술 회전이야?
어, 주술회전에 나와.
오, 이거 더 싸.
어, 그러네. 이건 조금해서 그런가 봐.
아.
Sincerely apologize for the inconvenience, but unaccompanied minors under the age of sixteen, as well as elementary and middle school students, will be required to leave the venue.
눈치 거리가 하나 있다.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as you
떨어지는 거 있으면 한 번만 해도 돼. 아, 일단 다 보고.
근데 앞으로 이런 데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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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그러니까 만약에 엄청 마음에 드는 게 알이야. 그럼 다음에 더 많은 곳이 있어. 안 그리고 조그맣게 알았지?
여기는 남의 집에서 없으면 안 사는 거.
어, 다른 게 더 좋은데 봐.
아, 나 자기야, 다, 나 다른 점을 알았어.
반점?
이게 다른 점. 이게 타이토 거랑 반다이 거랑 구성이 다르네.
어. 어. 이게 뭐야?
여기는 다 이제 타카라나 반다이 게 있긴 있네. 근데 이게 좀 다른 것 같아.
그 남코 가면 반다이 있어?
이거 이쁘다.
엄마 나 요거.
아, 그거 뭐?
내기. 어.
엄마 나 요거.
응. 그럼 이게 나오겠지? 아, 아 뭐야?
백 엔, 백 엔만, 삼백, 백 원짜리만 들어간다고.
이거야, 이거 뭐야? 아씨.
아니 나도 요건 줄 알았어.
어, 어, 근데 엄마가 그런 거야?
아, 엄마 안 보였어.
근데 엄마가 요걸라고 하길래
어, 삼백 원 넣고 해.
아,
아이씨.
어. 삼천 원 넣고 해봐.
소중히 해.
세게. 자, 뭐가 나왔을까?
과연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과연.
아 싫어.
뜯어봐. 엄마한테 뜯어봐. 어. 엄마한테 뜯어달라 그래.
오늘은 운이 안 좋았어. 아, 으, 으.
어? 없나 보다.
아, 어머, 진짜야?
어, 하나도 없다.
솔드 아웃이네.
그럼 타기 아웃이라 해야지. 모르고 했다가 불량인 줄 알고 안 할 거야.
맞아. 응.
내려가는 게 더 좋아.
그 맞아.
왜냐면 엄마 살 뺄 수 있잖아.
너 이거 뭔지 알아?
뭐야? 고양이의 보니까 뭐야?
고양이의 보은.
마, 맞아?
아, 그 근데 얘랑 되게 비슷.
어. 맞지? 어, 아닌데? 토토로네? 토토로야.
토토로에 나 토토로를 안 봤어. 고양이의 보은 맞는데? 얘네.
아, 그래?
맞지?
오.
걔 비슷한데?
걔 같은데? 아, 너, 너 걔 같은데?
아, 아.
키키?
마녀부대고 키키 걔가 숨 참고 인형인 척했잖아.
요시, 요시. 어.
맞아, 맞아, 맞아.
키키 맞나봐.
잃어버려가지고.
아.
맞아.
야, 맨 끝에 있는 애 나온 것 같은데?
예?
꽃갈, 어, 꽃갈 삼킨 컵이? 맞네, 꽃갈 삼킨 컵이.
우와, 예쁘다.
<laughs> 어.
음, 되게 작네.
어.
아무거나 나와도 괜찮아, 아빠는?
아, 그럼. 어차피 아빠가 원하는 건 안 나와.
요거.
아, 진짜? 어, 그러네. <laughs> 뭐가 못 가서. 건더기가 많습니다.